제가 밖에 진짜 안 기어나가는데 한 번 나가면 뭘 되게 많이 산단 말이에요. 뭔가 그냥 기분 전환할 겸. 그래서 뭘 사왔냐면 올리브영에 허니버터 베이글 칩이라는 게 있어요. <laughs> 아, 또 먹을 거네. 그래서 제가 트리트먼트를 다 써가지고 트리트먼트를 하나 사왔고요. 틴트를 잃어버려가지고 틴트를 좀 사왔습니다. 그리고 쿠션을 내가 원래 안 쓰는데 약간 그동안 한 궁금해했던 쿠션이 있어서 사봤습니다. 쿠션 없었다는 거 신기하다고. 아니, 제가 원래 쿠션 안 쓰고 파운데이션만 써가지고 화장 뜰 텐데 여러분 피부가 좋으면 화장이 안 떠요? <laughs> 제가 젊탱머라서 새로운 미틱 소식이라고. 아니 근데 진짜 피부가 안 뜨는데 곧 뜰 거예요 수고. 여러분 왜 저 질투하세요? 망내 오늘 레슨 갔다가 피곤한데 노꼬망이들이랑 같이 있으려고 이렇게 방송 켰는데 망내 너무 불쌍하다.